원피스 빨간머리 해적단 멤버 열두 명. 일. 샹크스. 빨간머리 해적단의 선장이자 현 사황인 샹크스. 갓벨리에서 보물상자 안에서 발견되어 로저에게 거두어지고 해적왕 골디로저 해적단에서 견습 선원으로 시작해 로저 해적단이 해산된 후 자신의 빨간머리 해적단을 만들어 이름을 알렸습니다. 대해적 시대 이전부터 두각을 나타낸 미호크와 팽팽히 싸우며 훗날 레전드 전투로 전해지는 지리는 싸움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흰수염 해적단 전투원 마샬 디티치와 전투에서 왼쪽 눈에 상처를 입었고 정부의 배에서 고무고무 열매를 빼앗아 고아왕국령 후샤마을에 방문해 주민들과 교류하면서 일 년 정도 이스트블루를 향했다고 합니다. 샹크스는 그때 무렵 현상금이 십억 사천만 베리였고 패왕색 패기로 상대에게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게 하여 견문사례라고 불렸다고 하죠. 그리고 후샤마을에서 루피를 처음 만났으며 루피가 계속 자신을 동료로 삼아달라고 떼를 썼지만 바다의 세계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딱 잘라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키노의 술집에서 그 유명한 산적 히그마를 만나 시비를 당했지만 대인배답게 그냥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이때 루피가 고무고무 열매를 먹어 샹크스는 충격에 휩싸였고 그리고 아군이 겹친 게 산적 히그마가 루피를 괴롭히고 루피가 바다에서 죽을 뻔했지만 자신의 팔을 내어주면서 루피를 구하기까지도 했죠. 그리고 로저에게 받았던 모자를 루피에게 넘겨주면서 진정한 원피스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시간이 지나고 흰수염 해적단에서 에이스가 검은 수염을 잡으러 떠나고 그걸 막기 위해 샹크스가 흰수염의 배에 탔습니다. 이때 레전드 장면이 펼쳐졌는데 패왕색 패기 사용과 흰수염과 검이 맞대어 하늘이 갈라지는 퍼포먼스 등 쩔었었죠. 그 다음 정상전쟁에서 전쟁을 끝내기 위해 나타났으며 검은 수염 대악마로 나서 검은 수염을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레벨리 편에서는 어떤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마리조아에 들어와 오로성에게 존칭을 쓰면서 상담하는 모습까지 보여 대체 무슨 떡밥인지 궁금하였습니다. 하지만 극장판 필름레드 편에서 샹크스가 피거랜드 가문인 게 밝혀졌고 신의 기사단의 단장 갈링성이 피거랜드 가문 출신이란 게 밝혀져 돈키호테 도플라밍고처럼 천룡인이 아니냐라는 여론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와노쿠니에서 해군대장 로쿠규를 향해 패왕색을 날려 해군대장마저 당황하며 항복하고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종장에서는 엘바프에서 샹크스가 키드가 나타나자 카타쿠리와 루피처럼 조금 앞에 미래를 볼 수 있는 견문색을 보여주며 키드에게 과거 로저가 사용했던 기술 카무사리를 사용해 원키를 내어 충격적이었죠. 그 옆에 있던 킬러마저 카무사리 공격 여파로 쓰러지는 모습을 보였죠. 이. 벤베크맨. 빨간머리 해적단의 부선장이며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나왔습니다. 원피스 초창기에 산적들에게 당하고 있던 루피를 구하기 위해 산적들을 총의 개머리판을 사용해 쉽게 양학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정상전쟁에서 키자루에게 총을 겨누며 아무것도 하지마라 키자루라며 위협을 주자 키자루는 두 손을 들며 벤베크맨이라 불렀죠. 나중에 빨간머리 해적단과 검은 수염 해적단과 대치할 때 벤베크맨은 검은 수염 해적단 실제 이인자격 시류와 대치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와 단둘이 술을 마시면서 샹크스에게서 이제 원피스를 빼앗으러 갈까라는 말을 들었죠. 그리고 애니 특별판에서 루피는 우타와 같이 놀던 바위산 밑에서 쓸쓸히 걸어가고 있었는데 그때 전에 우타와 같이 괴롭혀줬던 산적 둘이 나타나 루피를 붙잡고 날이 저물 때까지 마구 패기 시작하죠. 루피는 우타와의 약속대로 자기가 강해질 거라면서 이를 가만히 맞아주고 있었고, 루피를 찾다가 이를 본 벤베크맨이 패왕색 같은 걸로 산적들을 쫓아냅니다. 벤베크맨은 루피를 등에 업고 마을로 돌아갔으며 그때 루피가 베크맨에게 난 강해질 거야 라고 외치자 베크맨도 긍정해줬죠. 삼. 럭키루. 항상 손에 고기를 들고 있는 럭키루. 직책은 요리사며 총으로 산적 히그마의 부하가 샹크스 머리에 총을 겨냥할 때 가차없이 방아쇠를 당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극장판에서는 몸을 볼링공처럼 변형시켜 회전하여 상대에게 돌격하는 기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히그마가 연막탄을 터뜨리고 루피를 납치해 도망치자 허둥대는 샹크스에게 정신차려 두목 자식아라고 외치며 풀어진 모습을 보여주었고, 엘바프에 입성하려는 유스타스 키드와 싸우기 위해 움직였는데 키드를 자신들에게 맡겨달라고 하지만 샹크스는 그래도 삼십억이라 만만히 보면 안 된다며 본인이 직접 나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 야솝. 우리나라에서는 희대의 쓰레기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야솝. 아들 우솝을 낳고 해적이 되고 싶어 가차없이 가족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백발백중 솜씨를 자랑하는 사격의 달인이며 그 실력은 개미의 미간을 맞출 정도라고 하죠. 부전자전 아니랄까봐 아내한테서 유전된 코를 제외하면 아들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저격수의 재능을 제대로 물려주었죠. 설정에 따르면 견문색이 특기라고 하며 아들 우솝이 특출난 견문색을 갖고 있는 건 야솝에게서 유전된 것으로 보이죠. 십이 년 전 루피와 만났을 때 빨간머리 해적단에 합류한 상태였고, 그리고 뛰어난 실력으로 간부 자리에 올랐습니다. 십삼 년 전에 후샤 마을에 정박하고 떠나기 전까지 일 년 동안 루피와 친하게 지냈습니다. 술만 들어가면 루피를 옆에 앉히고 아들 우솝의 이야기를 해주었죠. 이 때문에 후에 루피는 우솝과 만났을 때 금방 친해졌습니다. 챕터 표지에서 밀짚모자 일당의 숲에서가 실린 신문을 보고 현상금 이억에 당당한 해적이 된 아들이 대견한지 옆에 다른 간부들과 같이 껄껄 웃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야솝 또한 다른 사왕 해적단의 대간부들처럼 최소 십오억 이상의 현상금을 자랑하는 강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와노쿠니 해역의 다른 동료들과 같이 있었는데 루피를 만나러 가자는 럭키루의 말에 쩔쩔매며 자신은 아직 우솝과 만날 준비가 안 되었다고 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샹크스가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면서 뱃머리를 돌리라고 지시하면서 결국 부자간의 재회는 무산되었죠. 엘바프에서는 샹크스가 키드에게는 와노쿠니의 상처가 있지 않냐고 묻자 망원경으로 키드를 본 야솝은 체력이 전부 회복된 것으로 보인다며 받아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 라임주스. 빨간 머리 해적단의 간부이며 피의 유년 시절부터 등장한 고참 선원입니다. 원래는 쇼컷이었으나 정상전쟁에서 다시 나타났을 때는 머리를 장발로 길렀죠. 과거에는 도끼를 사용했지만 지금은 전격을 두르는 지휘봉을 무기로 사용합니다. 월보처럼 공중보행을 하면서 하늘을 날 수 있다고 하죠. 이후 정상전쟁에서 재등장했는데 애니메이션에서 빨간머리 해적단이 검은수염 해적단을 저지했을 때 라피트와 대치했죠. 육. 봉크펀치. 빨간머리 해적단의 음악가이며 루피의 유년 시절부터 등장한 고참 선원이고 몬스터와는 파트너입니다.
필름레드에서 공개된 추가 설정에 따르면 몬스터가 적을 물리치며 시간을 버는 동안 봉크펀치는 몬스터가 잡은 강한 적에게 강력한 펀치를 날리는 필살기를 구사하는 전술을 사용한다고 했죠. 특히나 오다가 매우 강하다고 강조한 캐릭터입니다. 첫 등장은 원피스 일 화인데 루피가 샹크스에게 지적당해서 화를 내자 다른 동료들과 함께 해적은 즐거워야 하는 것이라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이후에도 빨간머리 해적단 관련 배경 캐릭터로 종종 등장했습니다. 이후 정상전쟁에서 등장했을 땐 이전에는 평범한 체형이었으나 키도 훨씬 더 커지고 엄청나게 우락부락해졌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빨간머리 해적단이 검은수염 해적단을 저지했을 때 카타리나 데본과 대치되었습니다. 칠. 몬스터. 봉크펀치와 파트너이고 첫 등장은 일 화이고 루피가 어린 시절 빨간머리 해적단과 함께 마을 술집에서 파티 중일 때 뒤에 배경처럼 나온 원숭이입니다. 정상전쟁에서 매우 커진 모습으로 파트너인 봉크펀치의 등에 매달려 등장했죠. 팔. 빌딩 스네이크. 빨간머리 해적단의 항해사이며 루피의 유년 시절부터 등장한 고참 선원입니다. 정상전쟁에서 다시 나타났을 때는 짧았던 머리가 장발로 변하고 체격도 더 우락부락해졌으며 목 부위에 빨간 용 문신이 강조되었죠. 또한 예전에는 눈이 보이는 색안경을 썼지만 정상전쟁 때는 새까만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필름 레드 설정집에 따르면 마치 저글링을 하는 것 같은 고개적인 검 스타일을 보인다고 하죠. 구. 홍고. 과거에는 이빨도 두 개 빠져있고 누가 봐도 못생긴 해적 졸개 외모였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이빨도 다시 돋고 신수가 훤칠해졌습니다. 흉터는 과거부터 쭉 똑같은 자리에 있었죠. 과거에는 검을 사용했지만 지금은 라임주스처럼 봉을 무기로 사용합니다. 무기에 통달하여 순식간에 무기를 분해와 조립해 적의 무장을 해제하는 데 능하다고 하죠. 십. 하울링 갭. 필름 레드에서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이름에 걸맞게 공격수단은 하울링이며 거대한 몸집과 험악한 외모와는 반대로 마음이 상냥하고 겁도 많아 곤충과 유령을 싫어한다고 하죠. 빨간 머리 해적단 간부들 중 유일하게 루피의 유년 시절에도 일러스트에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에스비에스에서 설정상 그때부터 선원이었기에 당연히 루피와 안면이 있다고 언급되었죠. 그 때문에 정상전쟁에서 첫 등장하였고 엘바프에서도 등장했습니다. 십일. 록스타. 샹크스의 편지를 흰수염에게 전하는 사자로 등장했습니다. 비록 신참이지만 자신의 명성에 나름 자부심이 있는지 흰수염의 오른팔 마르코에게 내 이름 알지? 라고 물었으나 처음 듣는데 라는 말만 들었죠. 되게 뻘쭘했겠네요. 크크크크. 아무튼 그리고 흰수염에게는 애송이하곤 얘기하고 싶지 않다고는 핀잔만 들었습니다. 어지간히 자존심이 상했는지 이대로 돌아갈 수 없다고 샹크스에게 전보벌레로 하소연을 하지만 샹크스는 록스타에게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네 목숨이 먼저다 라고 말하며 귀환을 지시해 결국 그냥 돌아갔죠. 그 이후 엘바프에서 등장했는데 엘바프에 입성하려는 유스타스 키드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했으며 이 상황을 들은 샹크스는 록스타에게 나와 싸우든가 로드 포네그리프를 포기하든가 둘 중 하나를 골라라라는 전령을 보내라며 명령했죠. 십이. 우타. 극장판 우타를 합치면 총 열두 명입니다. 우타는 빨간머리 해적단의 음악가였으며 샹크스와 비슷하게 어느 마을에서 한 보물상자 속에서 샹크스에 의해 우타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우타는 샹크스와 빨간머리 해적단 손에 길러지고 샹크스와 함께 여행을 떠나다가 엘레지아 사건으로 인하여 샹크스와 헤어지게 되죠. 그리고 토트무지카를 발현하여 세상이 멸망할 뻔하지만 루피 일행과 샹크스 일행의 도움으로 토트무지카를 무찌르고 우타와 샹크스는 같이 떠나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